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매수 종목에 대한 AS를 하여 드리겠습니다. 미국 한 종목, 한국 세 종목에 대한 AS입니다. 먼저 미국 한 종목을 보겠습니다. 미국 주식이나 한국 주식 전부 다 모투자입니다. 이유는 제가 파생으로 쫄딱 망해서 투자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매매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경제적 여건이 되지 않기 때문에 모투자를 통한 실제 매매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에 올려드렸던 미국 주식 니오에 대한 종목입니다. 미달러와 기준으로 5.24달러에 매수하였습니다. 8,500주. 현재 5.360달러입니다. 맞죠? 그래서 수익률이 1.55%밖에 안 났습니다. 1억 원 모투자 금액에서 5천만원은 절반 투자하여 69만원 수익 상태입니다. 자, 이 종목 니오의 경쟁 회사를 할 수 있는 미국 테슬라 전기차 회사, 현재 중국에도 테슬라가 진출해서 공장을 만들고 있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업체 니오는 자체 공장이 없습니다. 위탁해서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미국 전기차 테슬라입니다. 주가 월간 차트입니다. 보시는 대로 2013년도 3월달 35달러가 4년 만에 10배 뛰었습니다. 그 후 지금 하락세 잠깐 됐습니다. 이 테슬라는 만년 적자 종목입니다. 제가 매수한 니오도 적자 종목입니다.
니오 차트를 보겠습니다. 작년 9월 상장하여 100% 올랐다가 쭉 빠져갖고 횡보하다 3월경에 추가 하락하여 중간 상투 찍고 추가 하락하여 상장 후 최저가를 3월 16일 경신한 후에 지금 옆으로 제한적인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에서 떨어져봤자 그 제자리입니다. 5달러 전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은 보유하지 않으신 분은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매수 시점입니다. 이 니오라는 회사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실질적인 전기차 회사가 중국에 서너 개 있는데 니오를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유망하게 보고 있습니다. 주가 측면에서. 지금 니오는 자체 공장을 중국에 개설을 하려고 했던 것을 실패를 하고 적자 누적으로 실패를 하고 포기하고 계속 위탁 생산 판매를 하게 됩니다. 실적은 그건 제대로 판매되지 않기 때문에 실적은 나쁩니다. 그러나 여기서 떨어져봤자 5달러 전후로 보고 있으면 설령 이게 떨어져서 추가 하락할 가능성은 아주 낮습니다만 설령 그 확률인 10% 이하인 추가 하락을 하여 4.5달러까지 빠진다 하더라도 오히려 저는 매수 시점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박스권 횡보하다가 결론은 10달러 돌파할 겁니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실적은 기대하지 마십시오. 2022년 정도 돼야지 빠른 흑자 전환 될 겁니다. 이 종목 투자 비중이 50%입니다. 뭐 안전한 종목이니까 뭐 불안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제 한국 주식 세 종목에 대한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국 주식 세 종목 매수한 것이 미래컴퍼니, 알파홀딩스, 케어랩스입니다. 케어랩스를 예수금 한국주식도 모투자입니다. 1억 원 갖고 있습니다. 예수금 50만원밖에 안 남았습니다. 모투자 금액 1억 원에서 알파홀딩스로 5천만원 질렸습니다. 50%. 미래컴퍼니에서 30% 질렸습니다. 케어랩스에서 20% 질렸습니다. 유튜브에 공개한 그 실시간으로 그 매수 단가를 참고하시고 맞나 틀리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0,625원에 매수하여 현재 케어랩스 같은 경우는 22,300원입니다. 1차트 보겠습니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대신증권 차트를 보겠습니다. 상장 후 쭉 하락, 장기하락하고 작년 11월부터 박스권 횡보, 3월경에 한번 반등하려다가 다시 원치된 후에 이제 2차 시도를 할 겁니다. 2차 시도 실패한다 하더라도 다시 2만원 전후에서 멈춥니다. 그리고 다시 또 시작합니다. 2차 시도에서 돌파를 할 걸로 기대를 하겠습니다. 케어랩스 기간 동향 보겠습니다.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케어랩스 보유하신 분은 계속 보유. 매도 시점은 제가 유튜브에 매도하게 되면 즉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직은 보유 시점입니다. 실질적으로 박스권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 가도 4만원은 가야 됩니다. 중장기 보유하시길 바랍니다. 이 종목 비중이 20%이긴 하나 망할 종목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투자 비중 30%인 미래컴퍼니 3천만원에서 2.5% 손실 나왔고 81만원 적자입니다. 손실입니다. 박스권 횡보 상태 계속 지속하고 있습니다.
한 달 2월 달부터 지금 성상태에서 행보하기 때문에 절대 이 가격 58,000원 죽어도 지킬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도 보유하신 분이 없다면 매수 시점입니다. 지금 지하적인 박스권 상태에서 바닥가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은 매물도 때문에 당장 못 가니까 시간을 가지시기 바라며, 이 종목도 아무리 못 간다 하더라도 8만원은 찍습니다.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이 종목도. 되도록이면 저는 안전한 종목 위주로 종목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애물단지입니다. 애물단지 알파홀딩스. 유튜브에 공개한 그 순간부터 제가 그랬습니다. 절대 애를 먹이는 종목, 호재가 나와도 안 가고 악재가 나오면 같이 동반하라고 하고, 특히 필룩스란 종목과 주가가 거의 연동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필룩스가 하락하면 같이 하락하고, 필룩스가 오르면은 알파홀딩스는 높고 많지 오르든지 보합이든지 합니다. 추세도 박스권 상태에서 계속 이루고 있습니다. 최악으로 10,000원에서 11,000원은 절대 지킬 겁니다. 지금 현재 요새 하락하는 이유가 9,500원짜리 신주 상장 물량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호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5월 10일날 필룩스한테 280억 받기 때문에 받은 후에 그거 갖고 미국에다 바이오에 관한 사업 확장을 한다고 하니까 호재라도 나올 겁니다. 이 종목도 단기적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호재가 나도 상승하지 않는 쓰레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야 뭐 투자니까 실적, 유튜브의 실적을 올리고자 50% 비중 투자하였으나 여러분들은 실제 계좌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5 내지 10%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비중에서. 아, 나는 이 종목 사갖고 날려도 좋다, 망해도 좋다 하시면 50% 사도 뭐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유튜브에 공개하는 종목이 수익과 손실을 담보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됩니다. 알파홀딩스가 상승하지 못한 이유는 9,500원짜리 100만 주가 4월 12일 날 상장됩니다. 다음 주 금요일 날 상장됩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네요. 이번 주 금요일 날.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오르기 힘듭니다. 4월 10일경이나 그때쯤에서 4월 10일경에 올 확률은 한 80% 될 겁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거의. 그 전까지는 하락합니다. 박스권 하락. 이 종목 이런 식으로 한번 읽어보십시오. 뭐 호재가 나름대로 호재가 있습니다만 절대로 안 갑니다. 왜냐? 쓰레기 종목이기 때문에, 적자 지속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알파홀딩스도 2.3% 손실 나갔고 110만 손실입니다. 그러나 누적으로 케어랩스에서 비중 20% 케어랩스에서 7% 수익이기 때문에 140만원 수익, 190만원 빼니까 실질적으로 50만원 손실입니다. 퍼센트는 0.47% 손실입니다. 제 나름대로 종목별, 보유 종목별 AS를 하고 드리고 있으나 마음에 드시는 분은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분들은 현재 동영상에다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 올린 보유 종목에 대한 AS는 되도록이면 자주 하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